안녕하세요, 성건우TV입니다. 오늘 파주장릉 이 편입니다. 오늘은 정작하기로 시작을 안 했는데 그 이유는 여기 이런 건물을 보여주게 합니다. 조선왕릉에 이런 건물 거의 없어. 새로운 건물이고요. 네, 여기 정작하고 보여드리려면 십칠 만들었다고 해요. 릉, 릉을 이전했다고 해요. 여기로. 뱀의 피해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했던 퀴즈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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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촛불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비교해 생각보다 가까이 있네요. 정작 가까워. 자, 그리고 여기 올라와 보면 여기도 진설도가 있나 본데요. 헐. 진설도. 음. 야, 그리고 옆쪽에 이런 게 없네요. 이거는 저기 저건 지게인가? 가마인가? 자, 그리고 이제 비각을 볼 건데 비각이 생각보다 가깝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벌써 왔습니다. 제가 당장 비각이 어떻게 생... 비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석입니다. 정작을 읽어보세요. 인조라는 글씨밖에 못 되겠네. <laughs> 자, 그리고 저기 자리를 옮겨보면 능이 안 보여. 저기 비상물 두 개가 보이네요. 아주 안 보이네요, 능이. 뒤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더. 능이 아까 전에 보여드렸긴 했지만요. 이쪽에 비석 잘 보이는 곳입니다. 이것으로 파주 장릉 방문기를 마칩니다. 저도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